루벤 샌드위치 되게 맛있다. 이거 먹어봐.
가져가지 마세요. 나는 딸기 맛이가 좋으니까요.
아이고, 아무도 안 가져가요. 아, 손 잘 닦아요.
오늘은 돌멩이 닦고요.
응. 네.
치즈 먹을 거예요.
아.
음, 그래서 돌멩이 닦고요.
네.
콕콕 박혀 있는 거 하고요.
응. 네.
그래서 그네도 탔고요.
네. 네.
매달리기도 하고요.
네.
그네도 탔고요.
풍선, 풍선.
통관도 하고요. 재밌었어요.
아, 말 잘해요. 비누 퐁퐁 해야죠. 비누 퐁퐁.
그래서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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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아도 하고요.
아, 맞아. 응아도 했어요.
어.
그지요? 맞아요. 응아도 했어요.
그래서 이쁘기도 하고요.
응. 네.
<laughs> 그래서요.
<laughs> 네.
다가오게 해주세요.
네. 날씨도 꿀꿀한데 머리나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와, 티켓이 나왔대. 오, 왔어요, 티켓이. 홍콩 갔어요, 나는. 네.
이거 그 이따가 지금은 이게 얼어서 별로 안 예쁜데 한 십 분만 지나면 책처럼 좀 더 반짝거려서 예뻐요.
네. 아, 아, 귀여워.
그리고요.
네.
리본 풀면 이렇게 열리는 동영상을 예쁘게 찍으세요.
아. <laughs> 네.
네.
오랜만에 히비에 왔네요. 오늘 낮잠 첫 도전이라서 지금 핸드폰 몇 개 끼고 있습니다. 무슨 일 있으면 달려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잘 잘 수 있을지 밥을 빨리 먹어야겠네요.
밥 달아.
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요? 어제 저녁에도 치킨 먹지 않았어요?
어.
삼시세끼 치킨만 먹고 살 수 있어? 그러면 치킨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있다. 커피 없는 세상에 살 수 있다. 밸런스 게임.
커피.
그만큼 치킨이 좋아?
아니.
그러면 삼시세끼 치킨을 일 년 동안 먹으면 일억 준다 그러면 할 거야?
응.
진짜?
응.
그거 돈 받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? <laughs>
고혈압.
그렇답니다.
음. 이거 먹고 간, 데리러 간 거야.
드디어. 그러니까. 양등심 추가. 좋대요.
통화지 이혼이로 막 난리 났어. 다들 다.